코로나십구 변이 또 생겼습니다. 님버스라는 이름 들어보셨나요? 벌써 미국 확진자의 삼십칠 퍼센트가 이 변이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님버스는 오미크론 후손 변이 중 하나입니다. 처음 발견된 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지금은 더블유에이치오가 주시하는 모니터 대상 변이에요. 유럽, 미주, 서태평양 지역에서 빠르게 확산 중. 미국에선 단 이 주 만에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까지 점유율이 급등했습니다. 님버스는 흔한 비구름을 뜻하는 난층운에서 따왔어요. 구름처럼 널리 퍼질 가능성을 상징한 거죠. 더블유에이치오는 전염력은 강하지만 중증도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백신도 여전히 효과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요. 미국은 최근 백신 권장 대상을 고령자와 고위험군으로 축소했습니다. 방역이 느슨해진 지금 확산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전 세계 확진자는 다시 증가하고 있고 새로운 변이는 계속 등장하고 있어요. 님버스 확산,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